2025년 2월 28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각 띠별 운세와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오늘의 운세를 읽고 지혜로운 선택으로 하루를 빛내세요. 금전운, 직장운, 건강운, 애정운, 그리고 추천 로또 번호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기도합니다. 쥐띠 운세총운 공명정대 마음이 바르고 하는 일마다 정당하니 좋은 결과가 따른다. 오늘은 정의롭고 정직한 태도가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노력해온 일들이 결실을 맺으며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공정한 태도를 유지한다면 더욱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정적으로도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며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에서 유리한 조건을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평소 신뢰를 쌓아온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이며 그 덕분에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하루입니다. 다만 작은 이익을 위해 원칙을 저버리는 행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오늘은 진실된 마음이 가장 큰 무기가 될 것입니다. 금전은 꾸준한 노력의 결실이 보이는 시점입니다. 투자나 계약에서 좋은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크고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직장 사업은 업무적인 성과가 주목받으며 신뢰를 바탕으로 중요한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승진이나 보너스 등의 긍정적인 소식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애정은 연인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솔로라면 좋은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작은 오해를 방지하기 위해 의사소통에 신경 쓰세요. 건강은 대체로 무난하지만 스트레스로 인해 소화불량이 올 수 있으니 식습관을 신경 써야 합니다. 추천 로또 번호 72, 24, 31, 40, 45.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기도합니다. 소띠 운세총운 우공이산 꾸준히 노력하면 결국 큰 목표도 이룰 수 있다. 오랜 시간 인내하며 성실하게 걸어온 길이 마침내 빛을 발할 시점입니다. 그동안 자신을 믿고 차근차근 쌓아온 노력이 보상을 받으며 원하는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안정이 찾아오며 그동안 아껴온 자산이 더욱 가치 있게 활용될 기회가 올 것입니다. 과거에 힘들었던 순간들도 오늘의 성공을 위한 과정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날입니다. 하지만 조급함은 금물입니다. 욕심을 부리기보다 현재 가진 것들을 더욱 탄탄하게 다져나간다면 장기적으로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를 더욱 공고히 해야 하는 시기이니 인간관계에서도 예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 절약과 인내의 보상이 따르는 날입니다. 저축 만기가 되거나 예상치 못한 재정적 이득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길 수 있으나 계획 없이 소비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직장 사업은 꾸준한 신뢰를 바탕으로 중요한 계약이 성사되거나 승진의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기존의 거래처와 더욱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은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성실한 모습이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건강운 피로가 쌓이기 쉬운 날이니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를 신경 써야 합니다. 규칙적인 생활이 건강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추천 로또 번호 54, 22, 33, 38, 42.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기도합니다. 호랑이띠 운세총은 금이환양 성공을 거두고 영광스럽게 돌아오다. 오늘은 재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입니다. 노력한 만큼의 결실을 맺으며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에서는 능력을 인정받아 보너스나 인센티브를 기대할 수 있으며 사업가는 중요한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기운이 흐르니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감과 도전 정신이 필요한 시기이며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면 더욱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지나친 자만심은 금물이며 신중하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 예상치 못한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투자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며 직장인은 재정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하루입니다. 직장 사업은 경쟁력이 높아지는 날입니다. 자신이 가진 능력을 적극적으로 발휘하면 인정받을 수 있으며 리더십을 보여줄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애정은 좋은 기운이 흐르지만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강한 모습을 보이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연인 관계에서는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컨디션이 좋은 날이지만 지나친 활동으로 체력을 소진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추천 로또 번호 39, 17, 26, 35, 41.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기도합니다. 토끼띠 운세총은 지피지기 백전불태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오늘은 지나친 고집을 부리기보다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환경이 불안정하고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생길 수 있으므로 무리한 결정이나 충동적인 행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신경이 예민해지기 쉬운 날이라 작은 일에도 감정이 상할 수 있으니 대인관계에서는 침묵과 신중함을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으므로 무리한 투자나 지출을 삼가야 합니다. 때로는 빠르게 포기하고 손실을 줄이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며 손실을 볼 가능성이 있으니 신중한 금전 관리가 필요합니다. 큰 돈이 오가는 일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 사업은 업무적으로 갈등이 생길 수 있으며 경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충돌하기보다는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애정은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어 연인과의 다툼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냉정을 유지하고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건강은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심신의 안정을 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추천 로또 번호 2, 8, 19, 27, 36, 44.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기도합니다. 용띠 운세총운 A불비 속으로는 슬프지만 겉으로는 태연한 척한다. 오늘은 애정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가 깊어지며 싱글이라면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조심해야 합니다. 버는 사람 따로 쓰는 사람 따로라는 말처럼 자칫하면 본인은 힘들게 돈을 벌고 상대가 쉽게 소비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금전적인 흐름을 꼼꼼히 체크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특히 감정에 휩쓸려 소비를 하거나 상대방을 위해 과도한 경제적 부담을 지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돈보다는 감정을, 물질보다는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날입니다. 금전은 실속 없는 소비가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가족이나 연인과의 돈 문제로 고민이 생길 수도 있으니 신중하게 관리하세요. 직장 사업은 무리한 확장을 시도하기보다는 기존의 업무를 충실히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 거래에서는 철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애정은 연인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으며 솔로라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금전적인 부분에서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건강은 컨디션이 나쁘진 않지만 과로로 인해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추천 로또 번호 1, 10, 23, 28, 37, 43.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기도합니다. 뱀띠 운세총은 과유불급 지나치면 오히려 부족한 것과 같다. 오늘은 모든 면에서 지나침을 경계해야 하는 날입니다. 성급하게 서두르거나 욕심을 부리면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금전적으로 뜻하지 않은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나 계약을 진행하기보다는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또한 충동적인 행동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과 마찰이 생길 수도 있으니 말과 행동을 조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될 수 있으면 외출을 자제하고 차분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스스로 중심을 잡고 자만심을 버린다면 불필요한 실수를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은 뜻하지 않은 지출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소비를 자제하고 충동 구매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 사업은 지나친 욕심을 부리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업무를 처리하세요. 애정은 상대방과의 작은 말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은 스트레스가 많아질 수 있으니 명상이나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심신을 안정시키세요. 추천 로또 번호 41, 18, 25, 32, 45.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기도합니다. 말띠 운세총운 정중지와 우물 안개구리처럼 좁은 시야로 세상을 판단하지 말라. 오늘은 자신의 고정관념을 깨고 넓은 시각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차분히 대응해야 손실을 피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일에 집착하면 오히려 상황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협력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무리하게 추진하기보다 관망하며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하는 날입니다. 금전은 큰 수익보다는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더 중요한 날입니다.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신중한 금전 운영이 필요합니다. 직장 사업은 직장에서는 윗사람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사업가는 무리한 확장을 시도하기보다 기존의 업무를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은 상대방과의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으니 감정보다는 이성적으로 대화를 풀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하며 너무 많은 생각으로 인해 피곤함이 쌓일 수 있습니다. 추천 로또 번호 63, 21, 29, 34, 40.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기도합니다. 양띠 운세총운 운수대통 운이 트이고 하는 일마다 순조롭게 풀린다. 오늘은 그동안 고민하고 걱정했던 일들이 하나둘씩 해결되며 밝은 기운이 가득한 날입니다. 자신감과 용기가 샘솟으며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운이 따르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협력관계가 원활해지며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애정운 또한 상승세를 타고 있어 연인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고 싱글이라면 좋은 인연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긍정적인 마인드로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더욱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재정적인 여유가 생길 수 있으며 뜻하지 않은 금전적 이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너무 낙관적으로 소비하면 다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 사업은 좋은 기회가 찾아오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면 원하는 성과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애정운 연애운이 매우 좋은 날입니다. 연인과의 관계가 깊어지며 솔로라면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건강운 에너지가 넘치는 날이지만 과한 활동은 피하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로또 번호 54, 20, 27, 36, 42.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기도합니다. 원숭이띠 운세총운 반구적이 잘못의 원인을 남에게서 찾지 말고 스스로 돌아보라. 오늘은 빠르게 움직이기보다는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운세의 흐름이 외부 활동보다는 내면의 성찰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바쁜 일정 속에서도 나만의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들어 정신적으로 혼란을 느끼고 있었다면 오늘이야말로 생각을 정리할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휘둘리기 쉬운 날이므로 불필요한 말이나 행동은 삼가고 신중하게 하루를 보내야 합니다. 특히 지나치게 외부 환경에 휩쓸려 의사결정을 내리면 후회할 가능성이 크므로 모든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한 번 더 깊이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금전운이 나쁘지는 않지만 현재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투자나 지출을 늘리기보다는 기존의 재정을 관리하고 새로운 금전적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특히 일확천금을 노리는 행동은 피해야 하며 돈을 빌리거나 빌려주는 일도 삼가는 것이 현명합니다. 직장 사업운 일의 흐름이 원활하기보다는 다소 정체되는 느낌이 강한 날입니다. 성급하게 무언가를 추진하기보다는 기존의 업무를 점검하고 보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동료들과의 관계에서도 적극적으로 나서기보다는 조용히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 연애보다는 자신의 감정 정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연인이 있다면 상대방과의 거리를 조금 두고 스스로의 마음을 점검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찾기보다는 자신의 이상형이나 연애, 가치관을 재정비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되는 날입니다. 건강운 스트레스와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크므로 신체적인 활동보다는 정신적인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을 하며 내면을 다스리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추천 로또 번호 32, 22, 30, 38, 44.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기도합니다. 닭띠 운세총운 타산지석. 남의 경험이나 충고도 자신의 발전에 도움이 된다. 오늘은 자신의 능력만을 믿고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귀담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고집이 강해질 수 있는데 이런 태도는 오히려 더 큰 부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 적절한 협력을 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는 동료나 파트너와의 원활한 소통이 성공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길 수 있는 날이니 모든 상황을 철저히 점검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는 무난한 흐름을 보이지만 예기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계획에 없던 지출을 막기 위해서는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무리한 소비보다는 알뜰하게 예산을 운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투자 제안을 받을 경우 철저히 검토한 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 사업은 혼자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동료나 상사의 의견을 존중하며 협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독단적인 태도를 보이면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으니 유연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업가는 무리한 확장보다는 현재의 상태를 점검하고 안정적인 경영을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애정운 자존심을 내세우기보다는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연인과의 관계에서 의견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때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갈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지만 서두르기보다는 신중하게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몸보다는 정신적인 피로가 쌓일 수 있는 날입니다. 지나친 스트레스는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적절한 휴식을 취하고 심리적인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 로또 번호 4, 9, 16, 25, 33, 41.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기도합니다. 개띠 운세총은 고장난명 한 손으로는 소리를 낼 수 없으니 협력과 조화가 필요하다. 오늘은 자신의 의견만을 고집하기보다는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듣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스스로 옳다고 믿는 일이 있더라도 다른 사람의 시각에서 바라보면 예상치 못한 허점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만약 독단적으로 결정을 내리면 나중에 후회할 가능성이 높으니 신중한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균형 잡힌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대인관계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기 위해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대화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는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충동적인 소비나 무리한 투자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누군가 재정적인 도움을 요청하더라도 신중하게 검토한 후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직장 사업은 팀워크가 중요한 날입니다. 독단적으로 행동하면 오히려 문제가 커질 수 있으니 협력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상사나 동료의 조언을 귀담아 듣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업가는 무리한 확장보다는 현재의 사업을 점검하고 보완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연애에서는 자신의 감정을 강하게 주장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의견 차이가 큰 갈등으로 번질 수 있으니 대화를 통해 해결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자신을 낮추고 열린 자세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열쇠가 됩니다. 건강운 스트레스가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날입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안정도 챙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추천 로또 번호 51, 19, 27, 35, 42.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기도합니다. 돼지띠 운세총은 관조자적 멀리서 내려다보면 답이 보이고 조용히 관조하면 스스로 만족할 수 있다. 오늘은 서두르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당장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다고 느낄 수 있지만 조급해하지 말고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면 의외로 쉽게 풀릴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마음으로 여유를 가지면 오히려 새로운 해결책이 떠오를 것입니다. 현재 직면한 문제의 답은 이미 당신의 내면 속에 있으며 스스로 방법을 찾을 수 있는 날이니 자기 신뢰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재무로는 무난한 편이지만 감정적으로 돈을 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기분에 따라 지출을 하게 되면 나중에 후회할 가능성이 큽니다. 직장 사업은 현재의 위치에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만 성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철저히 준비한 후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충분한 조사와 검토를 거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애정운연애에서는 조급함을 버리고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너무 재촉하거나 감정적으로 몰아세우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천천히 인연을 찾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심리적인 안정이 건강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날입니다. 정신적인 휴식을 취하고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로또 번호 7, 14, 23, 31, 39, 45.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기도합니다.